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티비의 양영태입니다. 이 캄보디아 이 인신매매들, 또 이 무지막지한 납치, 예, 감금, 뭐 보이스피싱, 뭐 이런 이 범죄 조직에 넘겨가지고 팔려나가고 장기적 출당하고 이 어마어마한 인간의 그 파렴치한 시장이 만들어져 있다. 이거에 우리는 경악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에, 예를 들면 오늘의 국제적으로 볼 때 이 국제, 뭐 이거는 뭐 지역 국가를 따지지 않습니다. 걸리는 대로 닥치는 대로입니다. 모델 꿈을 안고서 태국에 간 이십 대 여자가 어? 외국인인데 장기적출 당한, 당하고 사망을 했습니다. 한 채로 시체는 버려졌습니다. 이 동남아 전역에 인신매매 주의보가 지금 내려 있을 정도입니다. 자, 이 한국 사람들, 그래서 이 한국의 여성들이 또 남성들이 이 캄보디아니 이런 데 많이 가가지고 이 행방불명이 되고 이런 게 잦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다 이런 조직에 넘겨지는 바로 그것입니다. 어떻게 이, 이게 이 늦게서 이게 일반화되고 있습니까? 이건 진작부터 이거 가서 뭔가 이상하다 하면은 그 현지에서 다 알 텐데, 이 우리 대한민국에는 늦게 이게 주의보가 울린 겁니다. 예, 정말 참 무서운, 무서운 세상입니다. 이건 무서운 세상이라고 할 것보다 이거는 인간으로서의 가장 마지막 막장에나 있을 수 있는 이야기들이 벌써 동남아로부터 이렇게 많이 한국 사람들이 계속 속아 넘어간다는 거죠. 모델 계약을 하기 위해서 태국으로 간 미모의 이십 대 여성이 예를 들면 미얀마까지 끌려가서 장기가 적출된 채 사망하는 사고도 발생하고, 그러니까 최근에 그냥 캄보디아에서 한국 대학생들도 현지 범죄 조직에 희생된 가운데 캄보디아뿐만 아니라 동남아 전역에 전부 인신매매 조직이 손을 뻗치고 있다는 분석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데일리 메일 등에 따르면은, 어? 더선이라든가 데일리 메일 등에 따르면은, 에, 벨라루스 출신 베라 크라브초바라는 그 모델 계약을 맺기 위해서 태국 방콕에 도착했다는 겁니다. 벨라루스 출신이 모델 계약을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뭐 이 허위 이 모델 계약 회사하고 이렇게 이게 광고를 보고 이렇게 모델을 지원을 했겠죠. 그러니까 합격했다, 와라, 계약하자. 이러니까 거의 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그, 이, 그 이후에 그녀는 현지 범죄 조직에 납치돼 가지고 바로 미얀마 국경지대로 넘겨졌습니다. 이후에 여권과 휴대전화 다 빼앗긴 뒤에 폭행당하고 협박을 당하고 그래가지고 사이버 범죄에 가담해가지고 한참, 음, 에, 그 보이스피싱 조직에 그런데 종사를 하다가 그녀가 끌려간 범죄 집단의 일명 캠프라는, 에, 캠프라는 데인데요. 그 미얀마 북부에 위치한 무법지대라는 겁니다. 중국계 범죄 조직과 현지 군인들이 결탁해가지고 운영하는 거대 불법 사이버 범죄 운영소로 알려졌습니다. 이 참 사이버 범죄, 이게 범죄 중에 가장 무섭다는 범죄 아닙니까? 특히 이곳에서 그녀는 부유한 남성들을 상대로 이성적 호감을 가장해서 접근한 뒤 교육을 다 받아가지고 그렇게 접근한 뒤에 신뢰를 쌓은 뒤에 돈을 뺏어가는 로맨스 스캠 사기에 동원됐다가 정해진 목표 수익을 달성하지 못하니까 그대로 장기 적출을 해버립니다. 모두 외부 활동을 차단시키고 이후에는 캠프 어, 한 직원이 말이죠. 크라브초바 그 가족에게 전화를 걸어서 그녀는 이미 죽었다. 시신이라도 돌려받고 싶으면 오십만 달러 보내라. 뭐 이런 식으로 메시지를 보내고 가족들이 이걸 따르지 않자 다시 연락을 취해서 이미 시신을 소각했다. 더 이상 찾지 마라. 이렇게 통보를 하고 실제 이 크라브초바 이 소위 모델 지원한 그분은 이미 장기 밀매 조직에 팔려 장기가 적출 다 되고 난 다음에 눈부터 다 뽑혀요. 그냥 전부 마취 딱 시켜가지고 눈, 어? 뭐 심장, 뭐 모든 거 다 어? 적출된 뒤에 시신이 소각된 것으로 이렇게 전해지고 있거든요. 이렇게 정말 잔인무도한 이것이 지금 바로 지구촌 곁에서 일어나고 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이 많이 희생을 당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자, 우리 경각심을 가져야 되겠고, 어, 현지에 있는 경찰 관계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녀는 태국에서 미얀마 북부로 끌려가 노예로 팔렸고 그곳에서는 여성들이 외모를 이용해서 남성들에게 접근해서 금품을 뜯어내는 교육을 받고 그러나 탈출 시도하거나 목표 금액을 달성을 못하면은 바로 장기 적출 대상이 되고, 이게 어디 인간 시장이 아니고 이거는 이거는 지옥입니다. 인간 지옥입니다. 인간 시장이 아니고 인간 지옥입니다. 그래서 요즘 여행 붐이 있어 여성들이, 여성들끼리 뭐 이렇게 한두 명씩 다니고 한참 뭐, 어, 티비 같은 데도 뭐 이렇게 여행에 대한 걸 얘기를 많이 이 호기심을 유발하기 위해서 많이들 이렇게 하는데 이게 잘못 걸렸다는 이건 죽고 나오는 겁니다. 참 이 세상 어디 어디에 안전한 데가 어디 있습니까? 내 나라 내 집 밖에 더 있겠습니까?
이렇게 된다면 이 세상이 점점 더 무서워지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절대로 이제 중국에, 중국 대부분이 다 중국 사람들이, 이 중국인들이 전부 다 이 범죄 조직에 전부 있어가지고 그들이 다 한다는 거 아닙니까? 아, 이것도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 무비자로 중국인들을 들여보냅니다. 이거 어떡하려고 그러는 거죠? 또 중국인들이 예, 귀국을 하지 않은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어떡하려고 이러는 거죠? 이 정권은, 이 정부는 어떤 목표를 가지고 중국에게 무비자를 줬는지 잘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이런 일이 이렇게 있다는 것은 이 남의 일이 아니고 지금 한국이, 한국, 한국인들이 그 대상 중에 가장 높은 대상, 다시 말하자면 꼭 기어코 이렇게 뺏어와야 된다는 한국인들이 대상이 돼서야 되고 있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알고 조심을 해야 되고, 어? 이 관계당국 굉장히 그, 이, 이 경각심을 갖고 국민 보호를 해야 됩니다. 무비자, 중국인들에게 무비자를 준 이 정부, 빨리 즉각 취소를 하는 방향으로 나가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